유월 팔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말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삭제된 영상입니다. 말씀은 그대로 옮기고 주님 오시는 징조는 뺐습니다. 그런 영상을 한 번만 더 올리면 그땐 채널을 폐쇄한다고 합니다. 그동안 기다려주신 구독자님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저도 그동안 사랑하는 주의손TV 구독자님들 생각하면서 공중에서 만나 뵈올 그날을 많이 기다렸습니다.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며 뵐 그날이 곧 옵니다. 곧 뵙겠습니다. 일 절로 육 절 말씀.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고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 주간에 일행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기 전 나사로 남매가 살고 있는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 베다니의 맞은편 마을에 가서 사람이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 한 마리를 끌고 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때가 십자가에 달리시기 오 일 전의 일이었죠. 그런데 제자들이 그 마을에 가니 마침 어느 집 밖에 매어 있는 나귀 새끼를 보고 목줄을 풀려고 하자 그 주인이 나타나서 왜 그러느냐고 묻는 거예요. 그때 제자들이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신다고 하니까 바로 이미 그렇게 하기로 약속이나 한 듯이 흔쾌히 허락을 하는 거예요. 주님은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고 계십니다. 나귀 주인의 마음을 이미 아시고 계셨기에 그 사람을 선택하신 것이죠. 그 나귀 주인은 예수님의 사용에 기꺼이 순복할 것임을 미리 내다본 메시아 예수의 선견지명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리고에서 디매오의 아들인 거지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시고 베다니까지 삼십삼 킬로미터였는데 그 길을 걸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베다니에서 예루살렘까지는 고작 삼 킬로미터인데도 굳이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읍으로 입성하신다는 거예요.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서 예언된 그 메시아임을 공개적으로 드러내려 하셨기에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읍 안으로 들어가심으로써 오백오십 년 전에 활동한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시키려 하셨던 것이죠. 이삭의 아내 리브가의 태중의 쌍둥이 형제 중 에서는 왜 미워하셨고 야곱을 왜 사랑하셨는지를 알게 되죠.
에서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여호와 앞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미리 다 아셨기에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뱃속에 있는 에서를 미워하셨던 것이고, 야곱은 여호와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살게 되는지를 다 미리 아셨기에 태중에 있는 야곱을 사랑하셨던 것이에요. 형의 장자권을 탐낸 야곱의 행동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굳게 믿었기 때문이었고, 에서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장자권을 배고픔을 견디지 못해 팥죽 한 그릇에 팔아넘긴 것은 하나님을 경홀히 여겼기에 나온 그런 행동이었어요. 현재 나 또한 죄 가운데 살고 있는데도 왜 나는 하나님께 선택되어져서 흰신도 알고 휴거도 준비할 수 있게 해주시는가의 그 해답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내 육신을 쳐서 내 영혼에 복종시키는 그런 승리하는 삶을 현재 살고 있지는 못해도, 밖으로는 보이지는 않아도 마음은 진심으로 오직 하나님께만 향해 있어 항상 하나님으로 갈급해하는 심령임을 미리 아셨기 때문에 기다려 주셨고 참아주셨던 것이죠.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이제는 주님 공중에서 만날 날짜보다도 시간 시간 기다릴 정도로 임박한 때입니다. 현재 나의 심령을 새롭게 해야만 해요. 시간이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누구를 원망하면서 원수를 맺고 있다면 정말 큰일 날 일입니다. 지금 어느 한쪽에서는 총소리, 탱크소리, 미사일 소리와 함께 핵을 만지작거리고 있는 소리가 들리고 있죠. 그리고 어느 한쪽이 아닌 온 세상은 지금도 끝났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소리 없는 비루스 전쟁으로 인해 소돼지까지 지금 모두 다 환란 속에 다 휘말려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배도는 이미 오래전에 만연하고 전 세계인들을 흰 고무신을 신도록 해준 그는 이미 수면 위로 올라와 있고, 그럼에도 믿는 자들 중에서도 아직도 깨어나지 못하고 안전하다 평안하다 하고 주님 곧 오시는데도 신부단장하는 자들을 오히려 조롱하고, 그리고 아직 제삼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고 적그리스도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기에 전 삼 년 반인 소환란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계속 우기고 있죠. 그리고 지금 몇 번째 인이라고, 몇 번째 나팔재앙이라고, 대접재앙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무슨 절기에 오실 것이라는 그런 것만 계산하면서 고민하며 신경 쓰고 혼자 시험에 들고 있는 것이에요. 적들은 세상 끝날 여호와의 날을 이공삼공 년일 것이라고 모든 악을 총동원하면서 계획하고 있지만, 주님께서 그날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감해 주신다는 말씀을 저는 확실히 믿기에 이공이칠 년이라고 계속 이렇게 우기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 모두가 절대 생각지도 않을 때 도적같이 오십니다. 주님은 그래서 지금 오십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